안녕하세요, 동부농산업입니다. 지금 칠월 삼일이고요. 자, 오늘은 차광망 대 유백색 뽁뽁이입니다. 온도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오늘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자, 여기는 오십구 도가 나와요. 아, 그냥 반대쪽을 찍어볼게요. 여기는 오십이 점 칠 도가 나와요. 지금 쿨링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는데 하우스 내부 온도는 삼십삼 점 일 도입니다. 유백색 뽁뽁이 온도를 체크하러 가볼게요. 밖에 온도는 삼십삼 도고요. 지금 여기도 이제 삼십삼 도입니다. 차광망이 아까 오십이 도하고 오십구 도였죠.
예.
한번 이쪽도 한번 찍어볼게요. 삼십일 점 사 도.
많이 차이 나는데요?
어, 반대편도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삼십삼 점 삼 도. 자, 햇빛 받는 쪽이 당연히 온도는 올라갑니다.
와. 와, 그러면은 차광망이랑 유백 뽁뽁이는 어느 정도 차이 나는 거죠? 이 정도면? 십 도 이상 아닌가요?
이십 도 이상이 지금 차이가 납니다. 이십 도 이상 설마 거짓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뽁뽁이는 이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열이 머금고 있어. 열을 잡아주고 찬 공기도 잘 잡아줘요. 예를 들면 쇠파이프에 비닐하고 뽁뽁이를 감아 놓으면요, 뽁뽁이 감아 놓은 데는 뜨겁지가 않습니다. 공기층에서 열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요. 비닐은 만지지도 못합니다. 이 한여름에 이 상단에 올라가면 만지지도 못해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여름철 대체 제품으로 유백색 뽁뽁이, 유백색 직조로 홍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오늘은 이 제품 표면 온도를 쟀지만은 이제 실내 온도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감사합니다.